안녕하세요. K팍의 성현무인입니다. 이번에 리뷰할 이북은요, Aoly EB702라는 버전의 이북입니다. 이 이북은 전에 제가 리뷰했던 이북 V1 혹은 그 스카이텍스 프라이머와 똑같은 스펙을 가지고 있지만 모양이 약간 틀리고요. 보시다시피 책 이북 리더 자체가 굉장히 책에 가깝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곡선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색상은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검은색과 흰색이 있는데 제가 지금 입수한 거는 검은색입니다. 그리고 잘 보시면 버튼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지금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아래는 7개의 버튼, 우측면에 2개의 버튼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일단 한번 켜보죠. 시작은 이 버튼으로 시작합니다. 시작하는데 좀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편이에요. 대신 로딩은 거의 없고요. 보시다시피 전에 제가 V1 이북 리더를 리뷰를 했을 때는 몇 가지 다른 점이 있었는데 그 설정이 11개가 있었어요. 이거는 파일 탐색, 널 외에 다른 파일 탐색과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뭐 FM 라디오 해가지고 두 개의 메뉴가 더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FM 라디오가 지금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그 9개의 메뉴가 있고요. 그 보통 널이라고 써있는 이 메뉴는 뭐냐면 제가 읽었던 책에 무슨 무슨 책이 있느냐 그걸 사용하고, 그 다음에 전자책 읽기, 전자북 읽기, 음성재생, 음악재생, 그 다음에 동영상 재생, 그림 보기, 녹음, 파일 탐색. 파일 탐색은 익스플로러 같은 개념이고요. 여러 가지 파일을 탐색을 해서 자기가 무슨 책을 읽었는지 혹은 무슨 동영상을 읽었는지 혹은 무슨 그림을 봤는지 그걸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설정 면에서는 자기가 여러 가지 시스템 설정을 할 수 있고, 마지막으로 달력은 달력이 지금 저희가 이렇게 세팅을 했는데 그 날짜를 이렇게 세팅을 할 수 있는데, 문제는 이게 먼데이라고 영어로 나오고요. 한글로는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마 제가 리뷰에도 썼지만 그 메뉴로 움직이는 상하 버튼은 그 큰 버튼으로 되어 있고요. 옆으로 움직이는 버튼은 좌우 버튼으로 되어 있고요. 그럼 한번 하나씩 보면은 일단은 전자책 읽기부터 하고 거의 다른 거 없고요. 이북 란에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일단은 텍스트 한번 보죠. 텍스트를 보시면 이렇게 글자가 크게 크게 나오고요. 근데 문제는 얘기를 했지만 그림 위에 있는 거는 그 위에 큰 버튼은 그 화면을 넘기는 게 아니고 그 소리를 이렇게 왔다 갔다 바꾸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음량 조절하는 거고, 이렇게 이 조그만 버튼으로 이런 식으로 바꾸고요. 그 소설 가독성에 있어서는 굉장히 아마도 빠르기도 하고 소설만 따지면 굉장히 괜찮습니다. 또 보여드릴 거는 이외에 그 PDF고요. 이건 PDF 파일을 아예 이렇게 제가 해놓은 거고요. 아무거나 지금 저도 아무거나 봤기 때문에 지금 저도 잘 모르고요. 이런 식으로 지금 PDF가 돼 있는데 스캔본이 제대로 안 돼 있어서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만화책 같은 경우, 만화책 같은 걸 보시면 보자. 아마 잘 되죠? 리뷰 뭐 보시면 잘 올라가요. 거의 올라가는 것 넘어가는 것도 문제없이 넘어가고, 혹은 이렇게 넘어가서 하든지, 뭐 음악이 들어가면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그러니까 PDF 파일에서는 이게 그 위아래, 그러니까 그 페이지를 넘기는 작용도 하지만 텍스트 파일에서는 이게 음향을 조절하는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 아마 그 파일 포맷에 따라서 그렇게 설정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음악 재생을 보여드리려면 한번 보죠. 음악은 몇 가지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일단은 전부 음악을 재생하라든지 아니면 그 뭐 아티스트에 따라서, 그러니까 그 가수에 따라서 이렇게 그 sorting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앨범에 따라서도 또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장르, 장르에 따라서 이렇게 할 수 있고요. 발라드, 뭐 예를 들면 발라드 딱 누르면 뭐 이렇게 몇 가지 나오고요. 그리고 보시면 그 다음에 뭐 보관, 녹음 파일, 디렉토리, 뭐 매체 업데이트 같은 걸 할 수 있고요. 그 음악을 한번 전부 재생하면 이 안에 있는 음악을 전부 재생시킬 수 있거든요. 보시면은 보면 이렇게 앨범 타이틀이 나오죠. 보시면 이렇게 앨범 타이틀이 같이 나오죠. 안 나오는 것도 있지만 태그가 대충 붙어 있는 거는 다 나와요. 있는 그 동안 그 과정에서 음악을 계속 재생할 수 있어서, 예를 들자면 책을 읽는다 싶으면 그래도 이렇게 되고요. 아까 얘기했지만 음악이 이렇게 음향을 이렇게 조절을 하면서 할 수 있고요. 멈추려면 들어가서 밑으로 들어가서 음악으로 들어가서 이제 음악 재생 누르고 저기 음악 멈추는 버튼 딱 누르면 되고요. 그리고 다음에 보여드릴 거는, 아이고, 뒤로 가기 버튼. 이퀄라이저 세팅도 할 수 있고, 이제 동영상을 보면 되고요. 동영상 이제 제가 따로 비디오로 이렇게 찍어 놨고요. 보면은 동영상이 이렇게 나오고요. 메뉴 버튼, 시간 플레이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아주 깔끔하게 나오는 편이에요, 동영상도. 코덱에 약간 문제가 있는 건 있지만, 그 다음에 그림 보기 딱 보시면, 그림 보기를 딱 보시면 이렇게 하면 이런 그림이 금붕어 그림이 나오고요. 옮기면 이런 화질, 그리고 정 마음에 안 들면 이렇게 화면을 이렇게 돌릴 수 있어요. 왔다 갔다 이런 식으로.
보면 다음 그림, 다음 그림, 다음 그림 보시면 다음 그림, 다음 그림. 뭐 그 동영상 그 사진 뷰어의 기능도 굉장히 잘하고 있고요. 다음 보여드릴 경우는 녹음이고요. 녹음도 아주 잘 돼요. 근데 보시면 준비, 볼륨, 녹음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하고, 그 다음에 딱 누르고, 아이고, 딱 누르고 시작 하면 이렇게 녹음이 되고요. 확인 안함 해놓고 다시 돌려놓고 파일 탐색을 하시면 여러가지 자기가 원하는 파일을 탐색해서 이렇게 누르면 그 따로 이렇게 뷰어에 갈 필요 없이 이런 식으로 한꺼번에 갈 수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설정 하시면 이제 화면 설정, 백라이트 시간, 뭐 밝기, 뭐 이런 식으로 1급, 2급, 4급, 뭐 1급, 2급, 4급인지 모르겠죠. 시스템 설정, 뭐 복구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언어 선택은 한글로, 한글 외에 여러 가지 언어를 선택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시스템 정보는 나오다시피 락칩 2729라고 써 있는데 사실은 이게 맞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버전 번호가 1.08이고요. 그 다음에 자동 time off, 그 다음에 슬리핑, 뭐 설정 시간도 이렇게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고요. 시간도 되고 시간도 할 수 있고, 마지막으로 달력 기능이 있는데 그냥 달력 기능이에요. 이리저리 무슨 뭐 일정을 정하거나 뭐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달력 기능만 할 수 있다, 뭐 이런 정도가 됐고요. 뭐 이게 다 메뉴가 다고요. 이 이북의 특징은 물론 책같이 생겼어요. 굉장히 책같이 생겨가지고 굉장히 날렵하고 무게도 굉장히 가벼워요. 그러니까 200g 정도 되거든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어폰이 두 개 들어있고, 하나, 둘. 그 다음에 여기 SD카드 슬롯, 그 다음에 여기는 미니 USB, 여기는 아답터. 그리고 또 한 가지 좋은 점은 이게 power on이거든요. Power off를 굳이 이걸 누르지 않아도 power off 이걸 누르지 않아도 power off 시킬 수 있거든요. 그냥 이거를 잠깐만요. 이렇게 해서 이걸 보시면, 아이고, 아이고, 딱 누르면 이렇게 power off가 돼요. 뭐 단순하지만 간단한 그 동영상 리뷰는 끝났고요. 제가 왜 이렇게 단순하게 얘기를 했냐면 제가 전에 했던 V1 이북 리더와 거의 성능과 기능이 거의 흡사하고요. 다만 FM 라디오가 빠진 거가 조금 다르고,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펌웨어 버전이 조금 높아졌다. 그리고 아까 얘기했지만 이어폰 단자가 두 개 있다. 이런 차이점이 있지. 그리고 버튼이 이게 좀 날렵하고, 디자인 면에서 이게 훨씬 낫고요. 아마 가격대는 거의 똑같아요. 이게 210위안, 220위안 정도고요. 우리나라 돈으로 한 34,000원, 38,000원 정도 하는데요. 뭐 디자인 면에서는 뭐 많이 틀릴지 모르지만 성능은 거의 비슷한 거기 때문에 만약에 똑같은 동일한 기기를 사시려면 그 자기가 원하는 그런 모양을 찾아서 해도 거의 문제가 없을 겁니다. 그럼 이것으로 두 번째 리뷰를 마칩니다.